안녕하세요. 죽을때까지 존버하자 버핏 테스트입니다. 일단 우선 첫 화로서 버핏 테스트의 채널 방향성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저는 20대 직장인으로서 어떻게 절약해야 되고 어떻게 짠돌이처럼 시드머니를 모을 수 있는지 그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별로 가계부를 공개하고 매년 연말정산처럼 제가 쓴 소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아낄 수 있는지 사회초년생들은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절약할 때 돈을 아껴야 되는 마인드 이런 것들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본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저는 20대 직장인으로서 투자자가 대한 직업, 어떤 식으로 일을 바라봐야 하는지 그런 것에 대해 차근차근 영상으로 설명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사회생활 꿀팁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식으로 해야 고과나 여러 좋은 평가들을 받을 수 있는지 제가 겪어온 경험에 의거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 부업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여러 가지 해보면서 어려웠던 점, 그리고 수입 등을 공개하면서 동기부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세 번째 카테고리로 20대 가치 투자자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누가 봐도 아는 사람이죠? 워렌버핏입니다. 워렌버핏, 국내에서는 존리, 이러신 위대한 투자자들의 가치 투자 마인드를 공부하고 저의 투자 방향성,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 나만의 투자 습관 같은 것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끝까지 죽을 때까지 존버하는 습관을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종목 스터디입니다. 일단 저는 중국이나 홍콩 다른 주식들은 하지 않을 생각이고 한국 주식 아니면은 미국 주식 등등을 할 건데 이와 관련된 세금 관련된 문제라던가 매년 업데이트하면서 알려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연금저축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저는 미국 주식이 주가 될 것 같고요. 한국 주식도 당연히 공부하면서 모아가도록 해야겠죠. 좀 미래의 성장성이 있는 것들을 모아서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약입니다. 저는 첫 번째로 20대 직장인으로서 어떻게 절약해서 시드머니를 모아야 하는지 알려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본업 직장에서 어떤 식으로 평가를 받는지, 그리고 투자자가 어떤 식으로 직업에 대하여 마인드를 가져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영상으로 정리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치 투자자. 저는 단기 수익 매매도 할 것이지만 근본적으로는 워렌 버핏처럼 30년, 50년 죽을 때까지 존버하는 그런 가치 투자자를 지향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번째로 투자를 하려면 믿음이 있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스터디하면서 제가 PPT로 요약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